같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이란 찬양입니다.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으시네. 전능하신 부모님의 크신 품, 사랑의 품을 가지고 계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간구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소망, 그 신실하신 주님이 응답하시며 우리 모든 괴로움을 바꾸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오늘 이 찬양의 고백들 가지고 오늘 말씀 기억하며 믿음으로 선포하고 고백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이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시는 헌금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가장 멋진 믿음의 고백 찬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현실과 우리의 상황을 너무 잘 아시는 주님입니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소망도, 우리의 미래까지, 우리 렘넌트들의 앞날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괴로움도 바꿀 수 있네. 믿음의 고백되길 바랍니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 가지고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예배 시간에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음으로 한 발 한 발 여러분들이 움직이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간구, 우리의 생각, 우리의 자녀들 렘넌트들의 꿈과 소망도 신실하게 역사하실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을 우리의 아픔과 괴로움 바꿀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 그를 이길 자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한 발 한 발 움직이길 바랍니다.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믿음으로, 믿음으로 금을 던져 자에게 능치 못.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는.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오늘 능력의 손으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모든 현장을 바꾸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 절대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네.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는 자에게 능치 못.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던져 믿는 자에게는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마지막으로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에 영적인 하나님을 떠나 있는 문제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현실과 상황 속에 우리가 겪고 있는 많은 어려움과 문제, 주님이 원하셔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손을 내미시는 그 손을 믿음으로 붙잡고 오늘 또 새로 시작하는 최고의 응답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내게 행하실 그 하나님의 역사들을 기대하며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간절한 믿음의 간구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간구와 내 미래를 두고 하나님이 신실하시게 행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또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오늘 이 시간에 내 삶 가운데 들어오셔서 하나님 나를 깨끗하게 하시고 치유하시고 소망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다 같이 한번 통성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